스스로를 강한 사람이라고 믿으려 애쓰고 있지는 않나요? 그러나 진짜 강함은 흐느껴 우는 자신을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됩니다. 자신의 혼란을 비난하지 않고 바라보는 것.
도반이.
오늘 우리는 그 어둠 속에서 각자의 길을 걸었던 두 철학자와 그들의 영혼의 이야기를 꺼내보려 합니다. 니체와 융, 이성과 무의식, 절망과 사랑 사이에 선 두 사람. 프리드리히 니체는 철저히 이성적이었습니다. 신은 죽었다라고 외친 그는 도덕과 종교, 관습, 심지어 신으로부터 벗어나버린 초인을 꿈꿨죠. 그는 모든 감정적 환상을 부정했습니다. 그는 끝까지 자신의 고통을 객관화하려 했고, 심지어 자신의 광기마저 철학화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의 내면에 있던 심연은 통합되지 못한 채 그를 무너뜨렸습니다. 칼 융은 달랐습니다. 그 역시 논리와 이성의 세계에 살았지만 그가 만난 환자와 자신이 만난 꿈은 이성을 넘어선 세계를 열어주었습니다. 무의식. 그것은 단순한 정신의 하수구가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는 모든 인간의 진실이 있었고 그 진실을 마주하려면 자신의 그림자와 눈을 마주쳐야 했습니다. 융은 말합니다. 통찰만으로는 그림자를 통합할 수 없다. 사랑이 필요하다. 그는 실제로 무너졌습니다. 정신의 어두운 밤을 지나며 환청과 환각, 무의식의 홍수를 경험했죠. 그러나 그 경험 속에서 그는 하나의 결론에 도달합니다. 내 안에 있는 신성은 나를 무너뜨리지 않았다. 오히려 나를 통합시켰다. 융은 사랑으로 무너졌고 그 무너짐 속에서 진정한 인간 전체성을 본 것입니다. 니체는 사랑을 철학했고 융은 철학을 사랑했습니다. 니체는 이성의 칼을 들고 감정과 신을 도려내면서도 결국 자기 자신은 구하지 못했습니다. 융은 그 모든 것을 도려내던 칼을 내려놓고 눈을 감은 채 무의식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사랑은 분석되지 않아도 존재한다는 걸 배웠습니다. 인간의 전체성은 통합으로부터 온다. 통합은 이성이 아니라 사랑으로 이루어진다. 칼 융.
혹시 지금 모든 걸 이성으로 해결하려 하고 있나요? 감정을 억누르고 통제하고 분석하고 스스로를 강한 사람이라고 믿으려 애쓰고 있지는 않나요? 그러나 진짜 강함은 흐느껴 우는 자신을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됩니다. 자신의 혼란을 비난하지 않고 바라보는 것. 누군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이 모든 걸 치유하지는 않아. 사랑을 철학한 철학자와 철학을 사랑한 철학자. 이성에서 사랑으로 건너가는 영혼의 여정.
도반이와 함께 사랑을 배워보자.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길.